안녕하세요. 이진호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톡 채팅방 상단 고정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카카오톡을 사용하다 보면은 너무 많은 톡방이 있어서 내 정보를 찾거나 혹은 다른 사람들이 쓴 내용을 찾기가 어렵다. 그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내가 주로 많이 들어가는 채팅방 혹은 오픈 채팅방을 상단에 고정해서 찾기 쉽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PC 이게 버전으로 하면 요게 톡방을 보세요. 내가 요 톡방을 하나, 둘, 세 번째 톡방을 상단에 고정하고 싶어. 그러면 마우스 우클릭을 합니다. 마우스 우클릭을 하고 채팅방 상단 고정 요런 단어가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 제일 상단으로 올라갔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번째 마케팅 정보방을 올리고 싶어. 그럼 이렇게 해서 마우스 우클릭을 한 다음에 채팅방 상단 고정을 누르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 거 있죠? 클릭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개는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편에 하면은 모바일 화면입니다. 모바일 휴대폰 화면입니다. 휴대폰 화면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휴대폰 화면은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제가 오픈 채팅방이랑 채팅방을 구분해 놨습니다. 자, 여기서 내가 하고 싶은 채팅방을 꾹 누르면 됩니다. 자, 제가 마케팅 정보방 요거를 하고 싶어요. 요거를 꾹 한번 눌러 볼게요. 꾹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채팅방 상단 고정 누르면 이렇게 제일 위로 올라갔죠. 자, 이번 시간에는 PC 버전, 모바일 버전, 카카오톡 채팅방 상단 고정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